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많은 교회들이 전도 사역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거리두기가 일상화되고 모임, 단체 활동이 중단되면서 그만큼 전도의 기회가 줄어들었기 때문인데요. 상황에 맞는 전도 방법으로 부흥을 이끌어온 교회의 사례를 통해 달라진 교회의 전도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박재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대부분의 교회들이 전도 사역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노방전도를 통한 관계전도가 어려워졌을 뿐 아니라 기존에 진행해오던 문화행사 등이 모두 중단돼 지역사회와의 소통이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과거 대면으로만 이루어졌던 전도와는 달리 새로운 전도 전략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전도의 본질은 유지하되 시대에 맞는 전도를 통해 복음을 끊임없이 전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친 영혼들에게 소망을 선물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전도가 너무 편하고 쉽고 자연스러운 거고 우리가 끊임없이 죽을 때까지 해야 된다는 것에 대한 개념이 생기죠. 끊임없는 변증이라고 생각하면 목회자들이 전도 설교가 굉장히 쉽습니다.
서울 왕성교회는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 교회의 성장과 부흥을 위해 시작한 태신자 전도운동을 언택트 플랫폼에 접목하며 영혼 구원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존 사역들을 유지하면서 전도 대상자인 태신자와의 소통을 이어올 수 있도록 에스엔에스와 모바일 앱 등 온라인을 적극 활용한 겁니다. 태신자 전도운동은 전도 대상자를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지속적, 집단적, 조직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태신자 초청주일을 언택트 시대에 맞춰서 어, 잘 감당을 할 수 있을까 아, 고민하고 또 기획하면서 세 번에 걸친 태신자 초청주일을 통해서 구백구십이 분이 초청이 되었고 그중에서 사백사십 분이 예수를 내가 믿겠습니다 라고 또 응답을 하시는 아주 놀랍고 참 기쁘고 감사한 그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왕성교회는 코로나십구 상황 이후 전도지와 전도 물품을 건네는 것 대신 나눔 박스를 마련해 지역사회와 나누고 교회의 섬김을 널리 알려왔습니다. 태신자에게는 대면과 비대면으로 선물을 전달하는 행복 딜리버리와 교회가 직접 개발한 감동란 앱을 통해 복음의 메시지도 쉽게 전달해왔습니다. 태신자 전도운동에 참여한 한 성도는 언제 어디서든 쉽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 유용했다며 자연스러운 관계를 형성해 나가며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온라인으로 이제 교재를 나누는 거라서 굉장히 좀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서 저는 또 주변의 친구들, 또 지인분들한테 많이 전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복음을 받아들인 그런 이제 친구나 뭐 지인분들께서 왕성교회에 또 오시기도 했었고.
길요나 목사는 태신자 전도운동을 통해 교회가 부흥할 수 있었던 건 성도들의 기도가 무엇보다 중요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태신자들을 위한 맞춤 설교도 닫힌 마음을 열게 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비대면이 일상화된 가운데 상황에 맞는 전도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한 교회의 노력들이 팬데믹 삼 년 차에 접어든 지금 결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